안녕하세요. 오늘 당신께서 공유해 주신 그 영산강 자료들, 아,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그 강이랑 사람들 이야기가 담긴 기록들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저도 보면서 느꼈는데 정말 오랜 역사부터 또 환경 문제, 시민들의 노력까지 어, 정말 다층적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이걸 보면서 그 영산강이 가진 어떤 핵심적인 의미랄까요? 그리고 또 시간이 흐르면서 강이랑 사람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그 본질을 한번 좀 명확하게 짚어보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의미 있는 작업이 될 것 같네요.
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선 자료를 딱 펼쳐보면, 와, 이 지역 역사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오래됐어요. 구석기 유물 얘기도 나오고, 신석기 시대 그 벽곡가루 화석, 농경의 흔적이죠.
네, 맞아요. 그게 기원전에 이미 벼농사를 지었다는 증거니까요.
그리고 뭐 고인돌은 전남에만 이만여 기가 있다고 하고, 또 나주 반남면에는 그 큰 무덤들 고분군이 있고요.
아, 그 반남면 고분군은 정말 중요하죠. 거기서 나온 그 금동관, 국보잖아요.
맞아요, 국보.
그게 이제 당시 지배 세력의 힘을 보여주는 거고 또 그 지역 특유의 독무덤, 그러니까 큰 항아리 같은 관에 묻는 방식인데요. 이게 고대 마한의 독자적인 문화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단서입니다.
아하, 마한요.
네, 단순히 옛날 얘기가 아니라 이게 마한부터 시작해서 백제, 신라, 고려, 조선까지 쭉 정치 문화의 중심지 역할을 했다는 게 중요해요. 자료에도 나오지만 왕인 박사, 도선국사, 뭐 정지장군, 조광조 이런 인물들도 다 이곳과 관련이 깊고요.
그리고 누정이나 서원, 또 정철의 가사문학 같은 문화유산도 정말 풍부하고요.
그렇죠. 정말 빼곡합니다.
이야, 정말 수천 년의 이야기가 이렇게 겹겹이 쌓여 있는 말 그대로 역사의 강이네요.
네, 그 깊이가 느껴지시죠?
당신께서도 아마 이 시간의 무게를 좀 고스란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역사가 깊은 강도 음, 큰 변화를 겪게 되죠.
네, 아무래도 현대에 들어서면서요.
자료를 보면 칠십 년대에 농업용 수확보 같은 목적으로 댐을 만들고 뭐 나주호나 장성호 같은 거요. 그러다가 팔십일 년에 영산강 하굿둑 건설. 이게 아주 결정적인 변화를 가져왔다고 하네요.
맞습니다. 그 하구뚝이 바닷물 유입을 딱 막아버리면서 강 하류가 사실상 인공호수가 된 거죠.
아,
그러면서 예전에 목포에서 영산포까지 배가 다니던 그 뱃길 있잖아요. 뱃길이라고도 불렀다는데 그게 완전히 끊겨버린 겁니다.
네, 백길. 그 영향이 컸겠네요, 정말.
네, 그 물리적인 단절이 그냥 풍경만 바꾼 게 아니었어요. 예전에 물류 중심지였던 영산포 같은 포구들이 이제 쇠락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뭐 숭어니, 장어니, 새우젓이니 하는 그런 강의 풍요로움도 예전만 못하게 된 거죠.
참 안타까운 변화인데 여기서 또 주목할 만한 게 그 시민단체의 등장이죠.
아, 네, 맞아요. 이천 년에 결성된 영산강 환경문화 애호연대 모임, 약칭으로 영산강 환경연대라고 부르는데요.
네, 영산강 환경연대.
정문찬 대표님을 중심으로 이분들이 벌써 이십 년 넘게 어, 강의 문제점을 계속 알리고 환경보존, 또 문화계승 운동을 해오셨다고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그 보내주신 흑백 사진들 있잖아요. 이십이 년 전 사진들.
아, 네네.
그 페인트 칠 벗겨지기 전 노수바위 앞에서 찍은 사진이나 지석천 발원지에 직접 표지판 세우는 모습들, 그런 걸 보면 정말 그 당시의 어떤 열정, 노력이 생생하게 느껴져요.
그렇죠. 대단하신 분들이죠.
임준선 회원이라는 분의 글도 있던데 이분들한테는 영산강 살리는 게 어머니를 살려내는 일과 같았다, 뭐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아, 정말 절박함이 느껴지는 표현이네요.
그만큼 이 강이 품고 있는 역사나 삶의 무게가 컸기 때문이겠죠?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절실하게 노력을 해도 음, 현실적인 어려움은 또 여전하다는 지적도 자료에 있어요.
어떤 어려움들인가요?
아무래도 농촌 지역의 고질적인 문제들이죠. 젊은 사람들은 자꾸 도시로 떠나고 남아 계신 분들은 점점 나이가 드시고 고령화 문제요.
네, 이농현상과 고령화.
네. 그리고 기반 시설도 좀 부족하고 또 값싼 수입 농산물하고 경쟁해야 하는 어려움도 있고요. 또 안타까운 건 지역의 역사나 문화에 대해서 젊은 세대들이 좀 무관심하다는 점, 이것도 큰 고민거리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아, 현실적인 문제들이 많군요. 그래서 이 영산강 환경연대가 애향 운동을 강조하는 게 더 의미 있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단순히 과거만 그리워하는 게 아니라
네, 우리 고장의 역사, 자연, 문화를 제대로 알고 지키자. 그리고 우리 지역 농산물도 애용하고 이걸 또 새로운 문화관광 자원으로 만들어서 미래를 열어가자. 이런 능동적인 움직임인 거죠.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지점이에요. 과거를 바탕으로 미래를 만들자는 거죠.
특히 그 끊겼던 영산강 뱃길 있잖아요. 그걸 복원하려는 염원이 아주 강하게 나타나던데.
네, 그게 단순히 길을 다시 잇는다는 의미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과거의 어떤 활기, 자긍심 이런 걸 되찾으려는 의지로 읽히더라고요.
맞아요. 당신께서도 아마 이분들의 활동을 보시면서 그 지역 공동체의 미래를 향한 어떤 깊은 고민, 또 희망 같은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이 결국 영산강이라는 하나의 강을 축으로 해서 수천 년의 역사와 또 급격한 환경 변화, 그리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어떤 노력, 정체성을 지키려는 몸부림, 이런 것들이 어떻게 막 얽혀 있는지를 정말 생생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강의 그 물리적인 흐름뿐만 아니라 그 강이랑 연결된 문화, 정신의 맥을 다시 이으려는 사람들의 열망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네, 저도 그 부분이 특히 강렬하게 다가왔습니다.
네.
과거와 현재, 또 자연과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 참 귀한 자료들을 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우리 주변에도 강이 흐르고 또 산과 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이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건네고 있을까요?
음, 생각해 볼 문제네요.
그리고 그 이야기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또 미래를 위해서 아주 작은 행동이라도 하는 것, 그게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될 수 있을지 한번쯤 조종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